여러분 실버 버튼 왔어요. 왜, 왜 이래요? 빨리 우리 빨리.
어, 대박이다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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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버 버튼 십만.
자, 우리 이제 좀 앉아서 할까요? 이게 뭐 영어로 적혀 있어요.
유튜브 실버 버튼 실물로 처음 봅니다.
크리에이티브 기획팀 우리한테 온 거죠.
미국에서 날라온 거예요?
음, 네, 여기 그렇습니다. <laughs> 보시면 일단 충격 방지 패드가 있어요. 이거 일단 집에 소장하시고요.
어, 편지.
오, 편지다.
한번 읽어주실래요?
와, 채널 구독자 수가 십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유튜브 크리에이터 중 극소수만 달성하는 엄청난 기록입니다.
아, 수잔 워치스키가 그 유튜브 씨이오 분께서 직접 이게 친필 사인까지 하셔가지고
자필, 아, 친필.
프린트 된 거죠?
어, 프린트 된 것 같습니다.
복붙 아니에요?
일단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뭐가 중요하냐. 제가 꺼내도 됩니까? 제가 감히 꺼내도 될까요, 여러분?
아, 섭외가 꺼내시면은.
제가 꺼내겠습니다.
진짜 의미인가요?
와,
몰라요? 일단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오, 만져봐도 되나요?
오, 조선일보.
우와.
네, 보시면 여기 이렇게 거울로 돼 있고, 여러분들 이미 유튜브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약간 플라스틱 같은 재질,
멋있다.
오,
여기 조선일보라고 써 있습니다.
오,
십만, 십만 영어로 뭐죠? 네, 아무튼 실버 버튼을 받았습니다.
원 헌드레드 사우전 아니에요?
네.
아무튼 구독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한 번씩 드리죠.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씩 보실래요?
우와, 무거워.
뒤에 보면 벽에 걸 수 있는 이런 벽에 걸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있고요. 이제 이거 저희는 이제 팀 벽에다가 딱 잘 붙여놓겠습니다. 저희 이제 백만을 가야 되는데 백만을 가야 또 골드 버튼을 받을 수 있거든요. 맞죠?
열
맞아요.
네, 백만을 가야 되는데 각오 한마디씩 하시죠.
배를 해야 되네요.
제가 빠를까요? 백만이 빠를까요?
어, 제가 먼저 갈까요?
<laughs> 백만이 먼저 갈까요?
백만이 먼저 갈까요? 예. 아무튼 뭐 개봉기는 여기까지고요. 저희가 지금까지 이제 유튜브를 운영해온 지가 한 칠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십이 년부터 십구 년이 됐으니까요. 약 칠 년 정도가 됐는데 저희 유튜브에서 이제 그동안 어떤 것들 해와, 뭐 성과 같은 걸 좀 말씀해 주시죠. 이양 씨가.
저희가 이천십이 년에 유튜브를 처음 만들었어요.
이런 거.
그러다가 차츰차츰 구독자가 쌓이더니 작년 십이월에 십만을 돌파해서 실버 버튼을 받게 되었고, 그런데 지금 이십이만 구독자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작년 시월부터 저희가 김광일 위원께서 김광일의 입을 진행하셨어요.
음,
김광일의 입을 진행하셨는데 그때 이후로 제가 알기로는 확 뛴 걸로 알고 있거든요. 거의 한 네 배가 뛰었어요. 그동안 유튜브를 저희가 운영해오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콘텐츠가 어떤 건지 한번 말씀 나눠볼까요? 이양 씨는 어떤, 어떤 걸 가장 기억 남으세요?
저는 진짜 그 영상 재밌게 봤거든요. 부장과 인턴의 흔한 점심 맨스플레인.
아,
오, 진짜 재밌게 봤어요. 저 그런 코너 진짜 좋아해요.
아, 그런 걸 좋아하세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제가 나온 트위터가 가장 기억에 남지 않나. 제가 진짜 여러 가지 많이 했거든요. 좀 여러모로 깝치기도 했고 좀 오바도 떨기도 했고 했는데 그게 지금의 저를 만들어준 것 같아서 트위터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저희가 그러니까 돌아가면서 번갈아 가면서 저희 편집 기자들이 번갈아 가면서 아침에 나와서 매일매일 만드는 오늘의 일면 코너가 제일 기억에 남더라고요. 이제 신문을 못 받아보는 구독자분들한테 오늘의 뭐 가장 큰 이슈나 헤드라인이 뭔지 이렇게 소개해주는 코너인데 편집 기자로서 <laughs> 자부심도 좀 느끼기도 하고 사실 좀 귀찮아요.
저는 약간 뉴스를 되게 속 시원하게 이렇게 쪼아주신 뉴스를 쪼다가 다녀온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저기 뉴스를 쪼다의 주역이 계십니다.
저기 뉴스를 쪼다를 해주신 <laughs>
<laughs> 인사해주세요. 네, 아무튼 박은주 국장이 계시고요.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그 이외에도 저희가 다양한 영상들을 엄청 많이 했어요. 뭐 예를 들어 사회부 기자들이 직접 현장에서 찍은 뭐 취재 현장이라든지, 그리고 저희가 직접 기획을 해서 찍었던 것들, 이런 것들 다양한 것들을 했는데, 이제 이십이만이 되면서 이제 구독자분들께서 어떤 영상을 원하는지 저희가 이제 사실 잘 모르겠어가지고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댓글로 어떤 영상들을 앞으로 조선일보가 하면은 백만까지 갈 수 있을까라는 걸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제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백만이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해주실 거죠?
네. 네.
네.
네.
네, 구독자 여러분, 어, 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